냐냐, 야미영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자, 날씨 더우니까 다치지 말고 형님 그냥 재밌게 하세요. 재밌게. 자, 이번!
아, 어제 두 경기 하고 지금 더위를 먹었는데 오늘 또 야구를 하고 있네요. 아, 열한 시 반에 또 저쪽에 성주 가가지고 또 한 게임 더 있습니다. 아마이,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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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겁나, 겁나. 다칠까봐. <laughs> 아씨, 따...
니는 그 높은 거기서 확 갔네.
아, 아, 너무 맛있게 오잖아. <laughs> 아,
안 칠 수가 없어.
아, 아, 씨. 잠깐, 잠깐, 잠깐! 야, 이건 다이빙. 이건 다이빙 했어야 되나. 아이. 아, 따봐. 형님, 헤이. 아, 일단 안 잡혔어. 아.
한 방에 안 잡혔어, 제가. 아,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. 까비, 까비, 까비. 아, 쏘리, 쏘리. 아. 아, 힘 너무 많이 들어갔다. 나가, 나가.
Good.
나가, 나가.
찢었어, 씨. 아, 육상 선수래, 육상 선수 이거는. 와, 이거 너무 빠른 거 아이가?
아, 진짜요? <laughs>
깜짝 놀랐다.
센터, 센터 앞에. 자리. 오! <laughs> 아, 형님. 아, 형님, 콘텐츠 욕심 너무 많으신 거 아닙니까? <laughs> 예, 예, 예. 투아웃.
시아랑 풋살 했을 때 더 빨랐을 거야.
저요? 아, 그렇죠. 더 빨랐죠. 지금도 더 빨랐지.
그렇지. 다리 다치기 전에.
예. 됐다. 아유, 잘하십니다. 아유, 재수가 좋네. <laughs> 아, 집에 가시죠. 고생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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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하셨습니다.